당연 맛있다가 맛있겠지 뭐. 이거 찍어주세요. 한다.
어, 어, 그렇지. 어.
참, 술 안 먹더라.
거기 잘라, 내가 잘라요. 가까이, 아, 잘라, 잘라주세요. 할머니, 할머니 정도 말.
요새는 그러면 아침에 더욱더 공부 안 치겠네.
네? 집사람이 난리야. 아침에 그렇게 하면 난리를 피웠다가 아침에 폭행했다가 욕을 얼마나 듣는지.
어, 그래? 어, 또 모르겠는데 아침에 하는 게 진짜 안 좋거든.
그런 것 같아.
아래 선, 그 김일수 김일수 어디 있더라?
이거를
예, 잘라야
11시 2분에 가네.
응.
완전 황제가 먹대.
왜?
응.
난 이분 진짜 고른 타입이야.
그 변수한 회장 같은 사람들 와 전철 있잖아요.
그 시간이
포도형은 완전 물이 올랐대, 봄, 봄이.
음.
세상에 시즌 못 쳤다 하고 이 사람은 너무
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계속 칠십이
여기 회치나? 와. 저거 네 개밖에 없어. 어제부터 찜해놨는 건데.
어. 그 어저께 안 팔았습니다.
어.
맛만 보자.
아마 모르죠.
아, 돈이
우리는 이제 단체로 만나니까 한 번 만나면 끝나잖아.
그렇지. 그러면 12명 할까?
예.
하고 뭐 한, 한두 명 더 오는 건 안 관계없겠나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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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열두면 하시면 될 것 같은데.
이거 좀 이제 잘 지내네.
버려가지고. 이래 하면 이게 잘 보여요.
저거는 그럼 한잔 남았고, 주먹 일단 준비하라고.
책을 보면 엄청난 거야. 그리고 요새는 책은 거의 안 보거든. 한 번도 안 보고.
이거를 좀
좀 유튜브로 보든지 가끔
반찬을
네.
보면 하지.
이게 다 굽어 먹었고.
좋아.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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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에, 그거 우리가 합천식당이 좀 맛없다 하고 갔는데, 새로
내가 초보자는 그렇게 그냥, 그냥 저녁에 따로 보는 것 같아, 그냥. C 코드로 피아노 C 잡아가 그
뭐, 뭐, 가면 알고 오면 되잖아.
뭐, 대구까지 가는데 그 도깨도로 그게 성화로가.
예, 예. 그게 상하로 상하로 원래 생각은
음,
인사를 해라.
밑에
지금 뭐 선물도 갖다 놨네.
밑에 아들
이때를 위해 가지고 몇 년.
예.
우리 집 한번 찍어.
아, 돈 레이커예요?
예.
아,
여기 오늘 갈비살 오케이.
다 비급여 처리합니까?
이거 끝나고 갈비살 코스.
비급여지, 당연히. 당연히 비급여지.
갈비살로.
간단해.
이런 걸 지내왔기 때문에 멘탈은 튼튼할 거 아닙니까?
한 가지 있죠.
감사.
왜요? 뭐 이따구로 그래.
전화는 저거든요.
알겠네.